교양돼서 외치니까 막 이렇게 막 진정을 시키려고 해요. 막.
잠깐 진정했다가. 지금 진정했다가
그것도 맞는 말이야. 맞아, 맞아. 담배 피고. 맞아요. 비켜봐요 이러고 옆 그냥 문을 열어봅니다.
어떡해요?
벌컥.
아, 그냥 문 열어요?
두려워! 아이, 난 두려워! 무서워! 열었지만 손 잡아줘! 손 잡아줘!
문을 딱 열면 완전 너저분해요, 방이.
무서워.
묵은 땀이랑 질병의 냄새가 나요. 고기 썩는 냄새도 나요. 액체가 든 작은 유리병이랑 주사기 같은 것도 막 널려 있고요. 침대에 라킨이 누워 있어요.
멍한
정신을 못 차리고 누워 있는 것 같아요. 가슴을 풀어헤치고 있는데 가슴에 뭔가 문신이 있고요. 까맣게 정맥이 보여요. 정맥.
정면이 까맣게 보인다고요?
네.
주사기에는 특별한 점이 안 보이나요?
이제 병 라벨에 헤로인이라고 써 있어요.
Oh my god.
모르는 사람이 봐도 치사량이 훌쩍 넘는 양이에요.
마약이야.
자살을 하려고 하신 걸까요? 라고 <laughs> 물어보면 돼요.
너무 아파서 그런 거 아니야?
죽던데? 제가 본 사람들은 죽던데 그러면 신문에 나오고.
여기 주변을 한번 뭐 주변에 뭔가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기록이라던가 뭐
약간 좀 가방 같은 거.
그런 종이나 문서나 저런 게 전무예요.
완전 파쇄했네.
아니 이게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그것도 너무 이상. 아 근데
피가 이런 상태면 보통 살아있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은데 이상하네요. 하면서 일단 약물은 위세척을 해서 해주고 이거는 더
응. 왜?
에
이상 저희가 이쪽에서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다고.
정신 차린 거 맞나요 이번에는? 맞으세요? 이렇게 물어봐.
아까보다 훨씬 약에 취했을 때보다는 이제 정상적으로 반응을 해요. 약간 이런 모습을 보이기 부끄러워서 여러분이랑 같은 호텔을 쓸 수가 없어서 그랬다고 해요.
그건 좀
그 조수분과는 대체 무슨 관계입니까? 당신 조수가 맞긴 해요?
왜 자꾸 루이스 씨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거죠?
언제 만나셨어요 주수분과는?
뭔가 무슨 일이 있나요? 그러면은 이제 라킨이 고민을 하다가 울먹이면서요.
에?
어머, 어머. 이렇게까지 될 줄 몰랐는데 이제 그 사람이 시키는 대로 그냥 나는 한 것뿐이라고.
어?
가슴에 문신도 그렇고 이제 피가 이렇게 된 것도 그렇고 다 되게 그동안 너무 무서웠다고 막 울면서요. 저를 시켜서 사람들을 모아서 피라미드로 데려가려고 했다고.
이 사람이 정확히
근데 정확히 저도 이게 제대로 얘기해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어서 저는 이제 피라미드로 가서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정확히 알아보려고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진짜 진짜 잭슨 씨가 말한 것처럼 진짜 그런 거 아니냐고 진짜로.
무슨 교단이랑 관련된.
어. 그 사람들이 우리를 피라미드로 꼬시고 있는 건데 거기에 우리가 제 발로 그러면 들어가야 한다는 뜻인 거네요.
그래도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마음의 준비가 됐으니까.
루이스를 따돌리고 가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이렇게 얘기해요.
내 생각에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푸노로 가겠죠?
네.
아, 드디어
푸노로 <laughs> 출발을
드디어.
길었다.
하면은요.
와,
멀다.
이게 보통 배로 가는데 이제 짐을 싣고 가야 되니까 여러분은 육로로 가겠죠?
멀다.
응.
그러면 육로로 가는 데만도 한 3일 걸려요.
3일 동안 잭슨이랑 완전 친해졌겠다. 엘리어스랑.
수염 이렇게 나가지고 <laughs> 이러면서 약간 허름하게 허름하게 이거 막
<laughs> 농구 따먹기 하고 막.
막 이런데 막 남아메리카 와봤어요.
이렇게 이러면서.
막 이런 거 얘기하고.
자,
맞아.
그러면은 이제 점점 차를 타고 가다 보면은 점점 바람도 세지고요.
음.
점점 추워져요, 엄청. 그리고 이제 점점 공기가 희박해져요.
음.
고원으로 올라가서 푸노까지 왔으니까 여기서부터는 더 이상 차가 올라갈 수가 없는 지형이라고 해요.
그래 언제나 이런 순간이 올 줄 알았죠.
네.
거짓골로 같이 이렇게.
<laughs> 서둘 서둘.
응.
그래서
짐은 노새를 들고 사람은 당나귀를 타는 게 맞아.
음.
그리고 알파카는 개원이 카메라.
약간 난로, 난로.
이름도 씌워주자.
알파카는
난로.
라이언. 아, 날로 날로.
왜 빌리시는 거죠? 물어.
껴안고 자면 너무 따뜻할 것 같지 않아요?
털짐승을요?
네.
벼룩이 옮을 것 같은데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제 옆으로 오지 말라니까요.
제가 동생들 벼룩 다 뽑아봤어요.
제 옆으로 오지 말라고요.
<laughs> 제가 도련님 머리.
제 옆으로 오지 말라고요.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제 옆으로 오지 말라고요.
그 말을 하지 않기로 했잖아.
아, 맞다!
수치심에 얼굴이 붉어짐.
<laughs> 그 말은 안 하기로
너무 귀엽다.
<laughs> 아, 맞다.
했잖아.
정말 귀엽군.
저녁에 아무 데서나 주무시지 말라고 했잖아요, 제가.
그거는 10년 전 얘기라고.
일단 빨리 갑시다. 네.
그래도 알파카는 포기 못해. 어쨌든.
맞아, 포기 못해 데리고 간다.
알아서 하게 둬요.
점점 이제 좁은 산길 같은 게 섞여 있고 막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요. 그러면 이제 점점 첫날 밤이 되어 가면은 이제 다들 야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야영해야겠네요.
알파카한테 붙여요.
지쳤어.
죽기 판정해주세요. 그러면 뭔가 동물들 묶어놓은 쪽에서 부시럭대는 소리가 나는 걸 듣고 깼겠네요.
잠깐 눈을 떠서.
저는 모르고 담배 피우고 있어요.
뭔가 상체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관찰력.
아차 몇이야?
저 관찰 57이요. 아,
오, 13.
53. 아, 네! <laughs> 보면 안 돼!
그러면 사람이 그곳에 내장을 뜯어먹고 있다가 눈이 딱 마주쳤어요. 루이스가
응? 응? 응?
루이스 멘도사, 멘도사.
멘도사.
그니까.
멘도사가 눈이 딱 마주치자마자 일어나서 성큼성큼 와서 덤벼요.
여보씨, 여보씨!
그러니까.
그러고 깜짝 놀라 가자. 일단 호닥닥 호닥닥. 아니, 아 뭐야? 아 왜? 아니 이러면서 막 일어나서.
그 소리 들으면 이제 깰 것 같은데.
다 일어나겠죠, 막?
응.
멘도사의 입이 벌어지는데 사람 입처럼 벌어지는 게 아니고 이제 원형으로 벌어서 그 안에 이빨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어요.
칠성장어?
저 기절해도 되나요?
그렇게
약간 그 머릿속에 그 전에 봤던 그 시체랑 저 입의 형태랑 구멍이 이렇게 맞아 들어가는 게 이미지가 뇌에서 상상이 되면서 그게 이제 확실하게 들어맞았어.
음. 아, 해워요.
해오나요?
네.
앵겨스가 이제까지 이런 걸 안 믿었는데 더 이상은 믿지 않을 수 없을 것 같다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고 보면 이제 믿게 됐나요?
당연히. 당연히. 이거는 당연히.
<laughs> 아, 이거
아, 맞네.
이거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 리스크가.
아, 맞네.
<laughs>
그래?
방금 전까지 침착했는데.
아, 이제 이 얘기를, 어, 사람들이 왜 저렇게 놀라지?
점점 약간 안정되고 뭔가 안정되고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아, <laughs> 아, 혹시,
점점 생각이
이전에 책에서 봤던 게 조용한 모닥불 타는 소리에 앞에 앉아서 타는 냄새를 맡으면서 있으니까 옛날에 봤던 책에서 미묘하게 이거랑 비슷한 냄새가 났던 것 같아요.
하나씩 떠올라. 뭔가 퍼즐이 맞춰져가.
그래서 이걸 믿게 된 거죠?
네.
이성이
30인데, 그러면?
숨 막혀. 숨 막혀.
14 깎이는 거예요?
네. 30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성이 깎이고 네, 그거를 진짜 진짜로 믿게 되어버린 거지.
갑자기 동공지진, 갑자기
내가 옛날에 책에서 이런 걸 본 것 같아.
얘기해요.
어, 책에서 본 것 같아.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무슨 얘기요?
내가 그때 도서관에서 이상한 책 봤다고 얘기했잖아.
도서관에 그런 게 있다고요?
선생님 도서관에서 이상한 책 보는 게 한두 번이에요.
진짜 맞는 것 같아, 이거.
그럼 지금 맞지? 뭐가 도대체 진짜 맞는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소리지름 이제 와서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도대체?
이거는 예산 일이 아니야. 예산 일이 아니야.
누가 봐도 이게 한 일이 아니라고요.
인간의 일이 아니야. 인간의 일이 아니야.
누가 봐도 인간의 일이 아니라고요 도대체. 지금 이제 와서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고요.
약간 조용히 노라가 말할 때마다 그냥 조용히 담배 피면서 끄덕끄덕 하고 있어요.
그러면 약간 막 교양돼서 외치니까 막 이렇게 막 진정을 시키려고 해요.
노라가 말할 때마다
막.
잠깐 진정했다가 지금 진정했어요 지금?
그건 좀 맞는 말이야. 맞아, 맞아. 담배 피고 맞아요. 진정 안 되지.
그러니까 계곡 앞쪽에 바닥에서 긴 풀 사이로 사람 두 명이 기어서 빠르게 가는 게 보여요.
에?
우리한테 오는 게 아니라 다른 쪽으로 간다고?
네. 네.
기어서?
네. 계곡 사이로, 풀 사이로 빠르게 기어서 사라지는 모습을 봤어요.
진짜 싫다. 진짜 싫다.
귀 소름 돋았어.
네.
바퀴 같다.
그러니까 인간 바퀴벌레 같아.
<laughs> 진짜 싫다.
기는 사람이 더 빠른 것 같아. 그리고 약간 그 느낌이 상상돼서 우리는 약간 힘들어서 이렇게 터벅터벅 걷는데 걔네는 가볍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갱기, 갱기.
되게
개코 도마뱀처럼, 개코처럼 이렇게 바바바바바바
아, 맞아, 맞아. 개코도마병처럼 맞아.
<laughs> 갱기.
하고.
이제 점점 이제 좁은 평지에 유적이 멀리 이제 보여요. 근데 돌로 만든 담장 같은 게 이렇게 쫙 보이고 그 너머로 약간 그 피라미드의 꼭대기 부분이 이제 그 멀리에 보이는데 그 위로 이제 사람의 형체가 기어 올라가는 게 보여요. 꼭대기로. 그 꼭대기에서 뭔가 움찔움찔 하더니 토해요.
네. 아, 너무 싫어.
한 몇 분을 그러더니 다시 기어서 내려가요. 그리고 좀 지나서 다시 다른 한 명이 올라가서 또 반복해서 그 꼭대기에서 토해요.
뭘 쌓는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그러고 다시 이제 내려가서 보이지 않게 되네요.
녹이는 건가?
네, 점점 다가가면은 네,
아니, 왜 토를?
그거에 대해서 감상을 우리끼리 얘기할까? 그거에 대해서? 보면?
아니, 말이 없어지지 않을까 봐.
그냥 멍하니 보고 이게 좀 약간 멍하니 보다가 진짜 뭘 하는 걸까요?
어.
라고
가죠 이러고. 아, 무슨 왜 토를? 가자.
쪽으로 들어가 보면은 이제 확연하게 역한 냄새가 나고요.
아, 이유.
검은 파리가 공중에 막 들끓어요.
아!
가봅시다 라고 합니다.
저기로요?
네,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면은 그 구덩이 안에 사람의 유해가 빼곡하게 들어가 있어요. 전부 그 안에 있는 시체가 바싹 야위어 있어요. 시체들 사이로 뭔가 벽에 터널 입구 윤곽 같은 게 보여요.
어, 현기증 나.
터널 같은 데로 이제 이어져요. 그 구덩이가, 입구가. 낮은 터널이에요.
네.
높이가 한 1.2m 정도 돼서 멀쩡히 서서 가기는 힘들고 거의
기어가. 그래서 걔네가 기어다녔.
선두의 지혜가.
기어가다시피 해야.
그래서 얘들이 기어가는 거야?
그래서 친구들이 기어다녔군요.
<laughs> 친구.
그리고 폭이 한 3m 정도 되는 약간 그런
폭은 좀 널널하네.
그런데 셋이서 기어가기 좋은 <laughs> 나라고 또
그렇네요.
아, 싫어.
터널
거주민들의 생활상을 짐작하게 만드는 나의 인류학적 지식이 싫다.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갈림길이 나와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약간 안쪽에 문 같은 게 있어요. 안에 매트가 놓여져 있는데요. 매트 위에 아까 그 풀숲을 기어갈 때 봤던 사람 둘이 죽은 듯이 누워있어요.
다시 닫아.
이제 그렇게 두 갈래로 딱 갈라지잖아요. 그럼 갈라지는 쪽 안쪽으로 벽에 황금이 띠처럼 상감이 되어 있어요.
네.
이거네.
음, 음.
저쪽인 것 같죠? 조용히,
그러면 계속 가봐요. 계속 가볼까요?
옆쪽에 이제 그 띠가 끊어진 자리가 보여요.
어!
음,
끊어진 자리가 보이는데 그 밑에 흰색의 웅덩이가 보여요.
또 뭐야?
약간 한 3m 정도 되는 폭인데 그래서 이제 거의 그 앞에 통로가 다 이렇게 웅덩이로 차 있는 거죠.
음,
걔네가 막 토한 게 거기.
흰색의 부패한 기름이 떠 있는 것 같아요.
지방, 지방, 지방.
아, 너무 역겨워.
이게 그게 그 이제 벽에 그 이제 그 상감된 금이 뜯어진 자리가 있잖아요.
네.
그게 한 60cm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음.
그 사이로 이제 약간 벽에 틈이 금이 갈라져 있는데
그니까,
그래.
거기서부터 이제 액체가 이게 조금씩
그러니까 뭐가
그니까.
흘러내려와요.
흘러나오는 거네.
결계가
그거를 왜,
흘러내려와서 그게 바닥에 이제 고이는 것 같아요. 그 위로 그 아까 봤던 것 같은 벌레가
지방이야. 지방이네.
아, 헤엄치는구나, 거기를.
헐떡거리고 있어요. 그 안에서.
미친 거 아니야?
너무, 너무, 너무 역겹다, 진짜.
너무 징그러워!
저기 들어가는 순간 그냥 다 뽕 되는 거네, 그냥.
너무 징그러워. 그러니까. 아, 이거 방법을 찾아야겠네.
그러니까.
그럼 이제 올라가면은 이제 라킨이 기다리고 있었겠죠?
살아 있었네.
아, 살아있어서 안심합니다.
라킨이 기다리고 있다가 뭐 이제 여러분이 올라오면 어떻게 되냐고 이제 물어봐요.
아. 그러면 저희가 다시 내려갈 건데 이유는 묻지 마세요, 라고.
아니 뭔가 발견하셨나요?
저희가 그 하얀 웅덩이를 발견했는데 거기를 건너가야 돼요.
네.
근데 건너가지 못해서 올라왔다고.
건너가서 뭘 하시는 건가요?
그 황금,
돌려놔야죠.
벽을 다시 원상복구 시켜놔야 돼서.
응.
이 아저씨한테는 그 얘기 안 했나?
했어.
했어? 해줬지 않나?
정말 그 봉인을 이제 다시 되돌리려고 하시는 건가요?
이 사람 왜? 누가?
그러면 네.
그럼 안 놀라나요?
그러면은 일라이저는 정신력 판정해주세요.
너 니알라지. <laughs> 너 검은빛 너 니알라지. 검은빛 너 니알라지.
이제 말을 들어주실 건가요?
당신 정체가 뭐예요?
정체라니요. 저희 이걸 위해서 온 거잖아요. 여러분이라면 해주실 줄 알았는데.
아, 짜증나. 너무 싫어. 너무 무서워.